이번 선시는 당송팔대가 중 한 명인 소식의 망호루입니다. 먹구름 산을 가리기 직전 흰 빗발 구슬되어 뱃전에 쏟아지네. 구슬은 산산조각 바람에 흩어지고 망호루 아래 강물은 마치 하늘 같네. 원제는 망호루 취서입니다. 흑운 번묵 미차산 백우도주 난입선 권지풍내 홀취산 망호루하 수여천. 여기서 권지풍내는 대지를 말아버리듯 바람이 몹시 부는 모습을 말합니다. 망호루는 중국 항주의 봉황산에 있는 누각을 말합니다. 먹구름이 끼고 장대비가 뱃전에 꽂히는 그 순간을 사진 찍듯 울고 있습니다. 과연 소동파 그 대가다운 문장 솜씨입니다. 먹구름 산을 가리기 직전 흰 빗발 구슬되어 뱃전에 쏟아지네. 구슬은 산산조각 바람에 흩어지고 망호루 아래 강물은 마치 하늘 같네. 흑운 번묵 미차산 백우도주 난입선 권지풍내 홀취산 망호루하 수여천. 소동파의 선시 망호루였습니다.